측지하고 물리학적 측지학. 그리고 기하학적으로는 그때 우리가 위치 결정하는 거, 기하학적으로 위치 결정하고, 물리학적으로는 뭐냐, 우리가 지하측량, 뭐 탄성파 측량, 중력이다, 뭐 지작이다. 자, 이런 거는 우리가 물리학적 측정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뭡니까? 지구에 대한 내부 특성이다, 그죠? 지구에 대한 내부에 대한 특성, 그죠? 지구 내부 이러한 것이 이제 등장을 하죠. 또 이제 지구 형상입니다, 그죠? 지구 형상 우리가 많이 했죠. 지구 형상, 그죠? 그래서 형상을 가지고 전부 위치를 결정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물적 지표면 구타원체 지오이드, 그죠? 지구 형상. 자, 운동하는 자, 지구 형상이나 운동을 결정하는 측량. 자, 뭐냐? 또 지구 표면상에 있는 모든 점. 그래서 지구 표면상에 있는 모든 점들, 그죠? 모든 점들에 대한 것을 위치를 산정하고 산정하는 이러한 기본적인 학문이 우리가 측지학입니다. 그죠? 측지학. 그래서 이 측지학에는 뭐냐? 기하학적인 측지학하고 물리학적 측지학으로 대별을 할 수가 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이, 자, 기하학적인 측지학은 아닌 것은, 물리학적 측지학이 아닌 것은 이렇게 등장을 하죠. 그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죠? 그것도 이제 자, 간단하게 우리가 정리하는 방법들이 이제 나중에 가면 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측지학이다. 그죠? 자, 이제 보통 우리가, 그죠? 보통 우리가 법에서, 그죠? 측량, 측량 그러죠. 보통 우리가 법에서 측량, 측량 그럽니다. 그죠? 이 측량이란 용어가 측천양지의 준말이라 그랬잖아. 그죠? 그래서 자, 측량, 법상의 측량 정의는 뭐냐? 그래서 우리가 실제 뭡니까? 우리가 공간상입니다. 그죠? 공간상에, 공간상, 그죠? 공간상에 존재하는 일정한 점들의 위치. 자, 점들의 위치를 측정을 해서 그 특성을 조사해 가지고 뭐냐?